아니 채연님,
안녕하세요.
네.
저 어제 썸네일에 채연님 똘보기 형한테 늙었으면 빠지라고 하는 거 들어가 있길래 이런 말을 했었나?
네. 네.
이렇게 사람이 말을 세게 하는 사람이었나라고 보니까 진짜 멍청하면 빠지고 늙었으면 빠져있어요 라는 말을 진짜 했더라고.
<gasps> 네.
나 깜짝 놀랐잖아. 그래서
아니에요. 제가 그런 말 누가 해서 따라한 거겠지.
그냥 독창적으로 하던데요?
그럼 <laughs> 좀 그런 적 없어요. 보신 듯?
프리스타일이던데요? 그냥 살짝 후드식이던데?
몰라요. 기억 안 나요.
아, 퍼킹 후드였어요. 아, 깜짝 놀랐음.
<laughs> 배운 거예요. 배운 거예요.
누구한테요?
진우님한테.
제가요?
네.
잘 배웠는데 그러면. 마음에 드는 단어 선택이었어요.
감사합니다.
문장 구사력과.
<laughs> 하위요.
요루님 hi요. 근데 왜 똘보기 형 안 올까?
원래 안 오잖아요.
안녕하세요.
아, 원래 안 오잖아요구나.
네.
그렇구만. 아니 뭐 뇨롱이님이 뭐 메시지 보냈는데 답장 안 했다고 하길래 저기 오늘 자고 있는 줄 알았어. 근데 방송을 켰더라고.
그렇구나.
예. 언제 켰냐 이거? 20분 전에 켰네? 뭔 소리야 이거?
뭔 소리야?
아예.
아이 똘보기 형.
안녕하세요.
아이언.
아, 안녕하세요.
아, 방금이라서 그런가 목소리에 가오가 잔뜩 꼈는데 형 지금?
안녕하세요.
그니까 거의 픽맨.
안녕하세요.
<laughs> 내 보스인데 이거?
뭐야?
<laughs>
<laughs> 왜 그래요
목소리가 뭐야?
안녕하세요, 님.
형?
처음 뵙겠습니다. 김돌복이라고 합니다.
엄청 엄청 중저음이시네요.
진짜 싫어.
안녕하세요.
가옥 빼라.
둘이 처음이라고?
<laughs> 감사합니다.
둘이 처음 아니잖아.
인사드립니다. 네?
둘이 처음 아니잖아.
맞아요. 저번에 저기, 저 뭐야, 백룸 저거 마피아인가? 그거 할 때 한번 같이 하지 않았었나?
아, 그때 계셨었구나요.
미쳤어요?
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
근데 그때는 그렇게 중저음이시지 않으셨나요?
아, 지금 일어난 지 10분 돼가지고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에 픽셀에 들어오게 된 신입 요롱이입니다. 잘
<laughs>
아니 똘보기 형,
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아유, 안녕하세요.
똘보기 형, 요롱이님이 나한테 형 때문에 걱정 많이 했어.
예, 예. 왜?
아니 자기가 메시지 보내는 답장 안 해준다고 자기 싫어하는 거 아니냐고 메시지 보냈던데?
왜?
진짜로?
읽었어, 읽었어.
읽으면 답장을 해야 돼요 보통 사람은.
근데 왜 답장을 안 하셨어요?
읽씹했어요?
아니, 난 읽었고, 의미 전달됐고, 친 거 아니야?
네.
느꼈어, 느꼈어.
읽고 느꼈구나. 읽는.
응.
Just feel 했구나 형.
다행.
그냥 받아들였구나 흐름을.
<laughs>
응, 입력이 됐습니다, 요롱님. 걱정하지 마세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다 기억해.
아,
응, 나 뭐라고 보냈는지 다 기억해요. 읽어드릴까요?
아니요!
뭐라 보냈는데?
<laughs>
아니 뭐라 보냈길래 답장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한 거야? 근데 그게 좀 궁금하긴 하다.
<laughs>
응?
뭐라 보냈길래 답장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했던 거야?
아니, 대충 전화번호를 물어보시길래.
내가 언제?
와, 아, 요롱님 스타일이 약간 똘봉님 스타일이었어?
아니요, 저 그런 말 한 적 없고.
개새끼 좋아하시나요?
아니, 네?
개새끼를 좋아하시는구나.
아니,
진우님, 그러면 지금 똘봄님한테 개새끼라고 <laughs>
오래가 삼.
아니, 자주, 자주, 자주 보게 되실 거예요.
말하신 건데.
저 열등감, 열등감.
네.
응.
아, 그게 아니라 제가 공포게임을 많이, 뭐랄까, 이렇게 다른 남들보다 좀 리액션이 크고 그러셔서 놀라실까봐, 그리고 또 이런데도 같이 합방을 해도 괜찮나 걱정스러워서
네.
<laughs>
<laughs> 연락을 드렸습니다. 번호 안 물어봤고요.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<laughs>
아, 거기까지만 공개 가능한 부분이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아, 뭔 소리예요.
선이 정해져 있으시네.
아니야.
확실하고만.
나 선 느꼈다잉?
오케이.
아니야.
근데 채연씨님은
네? 왜요? 네? 네?
아니에요.
왜요? <laughs> 왜요?
아니.
아, 이 기싸움 벌써 개피곤하네
왜?
아, 바로
그냥. 아.
예?
이게 뭐지? 이게 기싸움인 거야? 아니면은 바로 저기 윗 기수한테 저 <laughs>
저한테 기싸움 거는 거예요?
네.
네?
어?
이게 미쳤나 진짜. 후배잖아 후배.
<laughs> 그쵸?
근데 잠깐만 기다려봐.
선배시긴 한데.
나 궁금한 거 있는데 뇨롱이님 방송 얼마나 했어요?
네, 제가 선배.
언제 첫 방송이야 뇨롱이님?
저요? 저 채연씨님보다 길어요.
예.
왜 제가 들어가요?
<laughs>
<laughs>
이름이 저를 왜 들어가요?
와, 싸운다.
<laughs> 제가,
그렇네. 최현진님은 방송한 지 얼마 안 됐구나. 6년밖에 안 됐네.
아.
뭘 6년밖에야!
응이에요.
내가 어디 나가면 진짜 많이 아파했는데 이 사람들이 그냥 님들이 개 오래 해놓고.
응.
아니 2019년 방송이면은 사실상 얼마 안 했는데요?
응.
아니 어디 가서
아니 근데
애기네.
오래 하는
똘보기 형도
<laughs>
건데 나.
그맘때쯤 아닌가?
에?
똘보기 형 2018년인가?
몰라?
아, 똘보기 형 2019년이네.
나 몇 년 몰라, 기억 안 나.
근데 똘보기 형은 유튜버 출신이잖아.
<laughs> 유튜버 출신도 아니지 뭐.
유튜버.
거의 동시에 방송 시작했지 뭐.
근데 최현진님 벌써 잡아먹혔네.
기싸움이 걸리는구나.
지린다.
아니 제가 선배예요.
먹히는 속도 봐라.
지금 기강 잡았는데 완전.
아니 뭐 봐.
아이, 재현씨님,
<laughs>
예. 예?
우리 저기 선후배가 어딨어? 다 저거지 같은. 어? 아유, 요롱님 환영합니다.
네.
반가워요.
감사합니다, 놀부님.
그래요.
근데 저거라고 하던데 2000 그 남먹님이 그때 2025년에 들어오면 다 동기라고 하던데.
응.
그런 거 없어요. 남봉님이 제 편 들어준다 그랬어요.
동기.
그래요? 안 들어줄 것 같은데.
연동기라던데.
예, 연동기라던데.
아니 연동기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연동기라던데.
저
진짜 너무나도 가족
미안해요.
1월이에요. 1월에 들어왔다고요.
같은 회사네.
거의 1년 차이에요.
와, 1월에 들어오셨어요?
예, 저 빠른이어가지고 작년에 들어온 거 쳐도 돼요.
아, 근데 최현진님 그거 아세요?
아니, 미친.
그
<laughs>
최현진님
아니, 네.
지랄하지 마 진짜.
들어온 게 이거 빠른이 있다고?
준석이가
네.
<laughs>
어제 전역했거든요. 어제? 어제 맞나? 그제?
네. 네.
12월 2일에 전역했는데 준석이 올해 1월에 전역한 사람이랑 예비군 연차가 똑같아요.
네.
내년에 이제 예비군 1년차거든 둘 다.
그래, 그게 잘 어쩌라고요.
에이.
와,
난 그런 거 몰라요. 거기랑 달라. 아니 하여튼간에 저 빠른 돼가지고 저 2024년 입사 가능하거든요.
빠른
네가 그렇게 빨라?
그러니까 예, 예, 예?
근데 태연띠님 그냥 선배님은 맞으시잖아요.
네.
그러니까
아이
선배님 응?
선배님은 맞으신데 막내는
그쵸. 그쵸.
선배님 응.
하시는 거 어떠세요?
<laughs> 선배는 맞는데 막내는 하라는데.
그게
근데 맞잖아 막내.
선배 막내. 응.
제가 왜 막내냐고요. 제 밑에 3명인데 이게 2한 명도
<laughs> 귀엽잖아요.
아니 근데 최현진님
아니고 2명도 아니고.
<laughs>
나이로 따지면은 만개가 막내인데 만개 쑥 가가지고 사실상 최현진님이 막내 맞잖아요.
응.
아니 버추얼들 나이 몇 살인지 아직 모르잖아요.
몇 살이지? 저 마이너스 음수 200살이 있는데 그럼 그 사람이 막내지. 왜 내가 막내야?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. RP를 존중할 거야 말 거야.
연도는 역시 다른가?
그러니까 정해.
<laughs> 왜 화가 났어?
진짜.
미안해요.
아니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누렁이님 RP 나이 있어요? 아, RP 같은 거 있어요?
저 RP 같은 건 따로는 없어요.
아, 그래요?
정할까요, 지금? 오케이, 저 지금 천살 할게요. 막내 하자, 전지야.
<laughs>
<laughs> 오케이, 정하면 되잖아.
저도 RP 정할게요.
뭘로요?
전 2000살 할게요, 그럼. 저도 RP 아직 안 정했어요.
와, 채연지 판때기 퀄리티 봐라. 진짜 같다.
나 리깅 잘 돼.
아, 진짜 신기하다.
와, 리깅 개잘 된다.
돈 많이 부었어.
아, 저거는 버튼 안 눌러도 울던데.
아, 이게 몰랐는데 나보다 한참 누나였네.
나
내가 그동안 너무 신뢰했다.
그니까 미쳤지?
어, 미안해 누나.
나이로 따지는 거면 내가 픽셀 짱이요. 그럼 2000살 이상
오.
그치? 응.
있나 픽셀에?
2000살? 근데 애초에 그 RP 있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없을걸요? 우리 회사에 RP 있는 사람이 있나?
응?
있지. 버추얼들 은근 RP 다 응, 비니님도 있고.
아, 비니님. 비니님 근데 그 RP 그냥 대충 허점 투성이던데? 저번에 물어보니까 뭐 상세하게 뭐 없던데요?
그러니까 대충 정해놓고 약간 스토리를 안 짰나 봐요.
그니까 그냥 서두만 적어놨던데?
아쉬운 거지 뭐. 진짜 프로는 다르다.
꿀보경도 RP 되게 잘 짰잖아요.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처럼 보이고 좆같은 새끼요.
선생님 RP 뭐예요? 오, 네?
아. <laughs>
저게 RP예요.
에?
와 진짜 RP 신박하다.
예. 요령이님 연락 안 받는 것도 거기 RP 연장선인 거예요. 캐릭터 몰입도가 상당해요 지금.
아, 아,
아, 맞아요. 그 RP 답장하고 싶었는데 RP 지키느라 입술 깨물고 참았어요.
아, 그러신 거.